네, 안녕하세요. 루시입니다. 오늘은 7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네, 2020년 7월 31일. 정말 7월도 모두 모두 잘 달려오셨죠? <laughs> 저는 이제 사업한 지 1년 만에 처음으로 월 말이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느껴지네요. 정말 12개월의 결실이 사람을 좀 익숙하게 만들고 뭔가 마음을 또 편안하게 먹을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인생이 3, 6, 9라면 12는 정말 어떻게 보면은 또 하나의 완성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네, 오늘은 7월의 마지막 날이고 또 우리말 법화경, 묘법연화경의 마지막 장을 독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렇게 기대했던 보현보살권 발품입니다. <laughs> 자, 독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말 법화경, 묘법연화경 제7권 제28 보현보살권발품. 그때 자유자재한 신통력과 위엄과 덕망으로 유명한 보현보살이 한량없고 그지없으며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대보살들과 함께 동방으로부터 사바세계로 오자 지나치는 세계들이 전부 크게 진동하였다. 뿐만 아니라 그 모든 세계들마다 찬란한 보배 연꽃송이들이 꽃비가 되어 하염없이 흩날렸으며 백천만억이나 되는 한량없는 갖가지 악기들이 저절로 울려 퍼졌다. 또 무수한 하늘천신, 용, 야차, 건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호라가 같이 사람인 듯 하면서 아닌 여러 대중들이 보현보살을 둘러싸고 각각 위엄과 덕망, 신통력 등을 나타내며 사바세계의 영취산 한가운데에 도착하였다. 이윽고 보현보살은 머리 숙여 절하며 석가모니 부처님께 예배드리고 오른쪽으로 부처님 주위를 7번 돌고 나서 사례었다. 세존이시여, 제가 보위 덕상왕 부처님 세계에 있었는데 멀리 사바세계에서 법화경 연설하는 소리가 아득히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한량없고 끝없는 백천만억 보살 대중들과 함께 직접 가르침을 듣고자 이렇게 찾아왔사오니 세존께서는 부디 저희들을 위해 법문을 설해 주시옵소서. 여래께서 열반하신 뒤에는 어떻게 해야 선남자, 선여인이 법화경을 만날 수 있겠사옵니까? 부처님께서 보현보살에게 이르시었다.
선남자 선여인이 다음 네 조항을 성취한다면 여래가 열반한 뒤에도 마땅히 이 법화경을 만나게 되리라. 첫째, 모든 부처님들의 가호를 받아야 하며, 둘째, 많은 덕의 근본인 선근을 심어야 하고, 셋째, 정정취에 들어야 하며, 넷째, 모든 중생들을 구제하려는 마음을 먹어야 하느니라. 선남자 선여인이 이렇게 네 가지 조항을 성취하게 된다면 여래가 열반한 뒤에도 반드시 이 경을 만나게 되리라. 그때 보현보살이 부처님께 사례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 열반하신 뒤 마지막 500년의 말법세상 오탁악세에서 법화경을 수지하는 자가 있다면 제가 마땅히 그 사람을 수호하겠습니다. 이를테면 재앙과 근심을 없애주어 안락하게 할 뿐만 아니라 이런 어떤 것도 감히 그 사람의 허점을 캐내어 틈을 타지 못하게 하겠나이다. 그리하여 가령 마왕이나 마왕 아들, 마녀 혹은 마왕의 부하나 마귀에 들린 사람 또는 야차, 나찰, 구반다, 비사사, 길자, 부단나, 위타라 등 사람을 괴롭히는 온갖 잡귀들이 절대로 틈을 엿볼 수 없도록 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걷거나 서서 이 경을 읽고 외우면 제가 그때 여섯 어금니에 커다란 흰 코끼리를 타고 대보살들과 함께 그 사람 있는 대로 가겠습니다. 그리고는 직접 몸을 나타내어 공양하고 수호해서 그의 마음을 편안하게 위로해 주리니 이것 역시 법화경을 공양하기 위해서입니다. 또 그 사람이 가만히 앉아서 이 경에 대해 곰곰이 생각할 때에도 제가 커다란 흰 코끼리를 타고 그 사람 앞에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만일 그 사람이 법화경의 한 구절 또는 한 게송이라도 잊어버리는 구석이 있거든 제가 마땅히 가르쳐주며 함께 읽고 외워서 곧 제대로 알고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법화경을 수지하여 읽고 외우는 사람은 저의 몸을 보게 되면 크게 기뻐하며 더욱 정진하게 될 것입니다. 저를 본 선근으로 인해 그는 곧 삼매와 다라니를 얻으리니 소위 선다라니, 백천만억 선다라니, 법음 방편다라니 등 이러한 다라니들을 얻을 것입니다. 세존이시여, 뒷날 여래께서 열반하신 뒤 마지막 500년의 말법세상 오탁악세에서 이 경을 찾아 구해 수지하여 읽고 외우며 베껴 쓰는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가 열심히 법화경을 수행하고자 한다면 3, 7일 동안을 응당 한결같은 마음으로 정진해야 할 것입니다.
371을 채우고 나면 제가 마땅히 여섯 어금니의 흰 코끼리를 타고 한량없는 보살들에 둘러싸인 채 일체 중생들이 보기 좋아하는 기쁜 모습으로 그 사람 앞에 나타날 것입니다. 그 사람을 위해 설법하여 보여주고 가르쳐서 이롭고 기쁘게 할 뿐더러 또한 다시 그에게 다라니 신주를 주겠습니다. 다라니를 얻은 덕에 사람 아닌 것들이 감히 그를 파괴시키지 못할 것이며 여인의 유혹에도 어지럽히지 않을 것입니다. 게다가 저 자신도 언제나 그 사람을 직접 보호하겠습니다. 그러니 제발 세존이시여, 제가 그 다라니 신주를 설하도록 부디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윽고 보현보살은 부처님 앞에서 주문을 설하였다. 아단지 단다바제 단다바제 단다구사레 단다수다레 수다레 수다라바지 붓다파선네 살바다라니야 바다니 살바바 사바다니 수아바다니 상가바리사니 상가열가다니 아신기 상가바가지 제레 아다 상가도랴 아라제 파라제 살바 상가 삼마지가 란지 살바 달마 수파리 찰제 살바 살타 루타 교사랴 로가지 시나비 기리지제. 세존이시여, 만약 어떤 보살이든지 이 다라니를 듣게 되거든 이것은 마땅히 보현의 신통력 덕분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또 법화경이 사바세계에 퍼져서 수지하는 자가 있게 되는 것도 모두 보현의 위신력 덕택이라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누군가 이 경을 수지하여 읽고 외우며 바르게 기억하고 뜻의 본질을 알아 설한 대로 수행한다면 그 사람은 바로 보현행을 닦고 있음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 사람은 한량없고 그지없는 모든 부처님들 처소에서 선근을 깊이 심은 것이니 모든 여래들께서 그 사람의 머리를 손으로 쓰다듬어 주시는 것이 될 것입니다. 만일 경전을 그냥 베껴 쓰기만 하더라도 그 사람은 목숨을 마치게 되면 마땅히 도리천상에 태어나게 됩니다. 태어날 때 84,000명의 아름다운 하늘나라 선녀들이 여러 가지 악기들을 연주하며 그 사람을 맞이할 것입니다. 그 사람은 태어나자마자 칠보로 된 보배관을 머리에 쓴 채 선녀들 속에서 즐거이 노닐며 편안하게 지낼 것입니다. 단순히 경전을 베껴 쓰기만 해도 이 정도이니 하물며 경전을 수지하여 읽고 외우며 바르게 기억하고 뜻의 본질을 알아 설한 대로 수행하는 사람의 복덕이야 말해 무엇하겠습니까? 만약 누군가 이 경을 수지하여 읽고 외우며 뜻의 본질까지 이해한다면 그 사람은 목숨을 마칠 때 1000분이나 되는 부처님들께서 손을 잡아주어 두렵지 않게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악취에 떨어지지 않게 됨은 물론이고 즉시 도솔천상의 미륵보살 처소로 가서 태어나게 될 것입니다.
미륵보살은 30 이상을 갖추고 대보살들에게 둘러싸여 계시거늘 그 사람은 백천만억의 수많은 하늘나라 선녀들 가운데 홀연히 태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공덕과 이익이 있으므로 지혜로운 자는 응당 일심으로 이 경을 본인이 직접 쓰거나 남을 시켜서 쓰게 하고 수지하여 읽고 외우며 바르게 기억하고 설한대로 수행하여야 할 것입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이제 신통력으로서 이 경을 수호하여 여래께서 열반하신 뒤에도 사바세계에 널리 유포시켜서 절대로 끊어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보현보살을 칭찬하여 말씀하셨다. 장하구 장하도다 보현보살이여, 그대가 이 경을 지키고 도와서 많은 중생들을 안락하게 하고 이롭게 하니 그대는 이미 불가사의한 크나큰 공덕과 깊고 큰 자비심을 성취한 셈이로다. 오랜 옛적부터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뜻을 펼쳐왔으며 그래서 이렇게 능히 신통의 원력을 세워 이 경을 지키고 보호하려 하니 참으로 훌륭하도다. 따라서 나도 마땅히 보현보살 이름을 염불하는 사람들을 신통력으로서 수호하리라. 보현보살이여, 이 법화경을 수지하여 읽고 외우며 바르게 기억하여 수행하고 익히며 베껴 쓰는 자가 있다면 마땅히 잘 명심하여라. 그 사람은 석가모니 부처님을 친견하고 부처님 입으로부터 직접 이 경전을 들은 것과 마찬가지니라. 또 그 사람은 석가모니 부처님께 공양하는 셈이 되며 부처님께서 착하다고 칭찬해 주시는 것과 다름없느니라. 더욱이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손으로 그 사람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시고 옷자락으로 몸소 감싸주시는 격이 되느니라. 그러한 사람은 두 번 다시 세속 즐거움에 탐착하지 않으며 외도의 경서나 수필도 좋아하지 않느니라. 또한 그런 종류의 글을 쓰는 사람들과 사귀는 것도 별로 기뻐하지 않고 여러 악한 자들, 곧 백정이나 돼지, 염소, 닭, 개 따위를 키우는 사람, 혹은 사냥꾼이나 여색을 파는 자들과 친하게 지내는 것을 좋아하지 않느니라. 그 사람은 마음먹고 생각하는 것이 순박하고 정직하며 올바르게 가르침을 잘 기억할 뿐더러 복덕의 힘까지 두루 갖추었느니라. 그래서 삼독번뇌로 인하여 고통당하지 아니하고 질투와 아만, 그릇된 오만, 증상만 등에 시달리지 않느니라. 다시 말해 그 사람은 욕심이 적으며 만족할 줄을 알아서 능히 보현의 행을 닦을 수 있느니라. 보현보살이여, 여래가 열반한 뒤 마지막 500년의 말법 세상 기간 동안에 혹 누구라도 법화경을 받아 지니며 읽고 외우는 사람을 보거든 이렇게 생각해야 하느니라. 이분은 머지않아 반드시 도량에 나아가서 모든 마군들을 물리치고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으리라.
그리하여 법륜을 굴리고 법고를 침은 물론 법의 소라를 불고 법비를 내리며 마땅히 하늘천신과 사람들 가운데에서 당당히 사자자의 법상 위에 앉게 되리라. 보현보살이여, 앞으로 미래에 이 경전을 수지하여 읽고 외우는 자는 의복이나 침구, 음식물 또는 다른 생활용품 등을 욕심내지 아니하여도 그가 원하는 것은 헛되지 아니할 것이며 현세에서 바로 그 복을 받으리라. 그런데 어떤 사람이 법화경 공부하는 사람을 가볍게 여겨 비방하되 이런 미친놈을 봤나? 쓸데없이 이짓거리나 하다니 아무리 해봤자 결국 아무것도 얻지 못할 게 뻔한데 말이야. 이렇게 비방하는 자는 그 죄의 과보로 마땅히 세세생생 태어날 적마다 장님으로 태어나리라. 반대로 어떤 이가 법화경 수행하는 사람을 공양하고 찬탄한다면 마땅히 현세에서 그에 대한 분명한 보답을 받으리라. 또 누군가 이 경을 수지하는 사람을 보고 그 사람의 허물을 들추어낸다면 그 말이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현세에서 문둥병을 앓게 되리라. 혹 법화경 수행하는 사람을 가볍게 보고 업신여겨 비웃는다면 앞으로 세세생생 태어날 적마다 이빨이 성글게 나고 군데군데 빠져서 입술도 보기 싫게 추해지리라. 게다가 코도 납작해지고 손발은 뒤틀리게 되며 사팔뜨기 눈에다 몸에서는 더러운 냄새가 나고 종기와 부스럼으로 피고름이 생길 뿐 아니라 배에 물이 차고 숨이 가빠지는 등 온갖 중병에 걸리게 되리라. 그러므로 보현보살이여, 만약 이 경전을 받아 지니는 사람을 보거든 마땅히 일어나 멀리까지 가서 영접하되 부처님을 공양하듯이 받들어야 하느니라. 부처님께서 이 보현보살 권발품을 설하셨을 때에 항하의 모래알처럼 한량없고 그지없이 많은 보살들이 백천만억 선다라니를 얻었다. 그리고 삼천대천 온 세계의 티끌수처럼 수없이 많은 보살들도 보현도를 구족히 갖추게 되었다. 이렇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법화경을 다 설하시자 보현보살을 비롯한 여러 보살들과 사리불을 포함한 모든 성문제자들, 그리고 여러 하늘천신, 용과 사람인 듯 하면서 아닌 이 등 많은 대중들이 전부 다 크게 환희하였다. 그리고 모두 부처님 말씀을 마음속 깊이 새긴 채 예배하고 물러갔다. 네, 여러분! 우리말 법화경 독송 완료했습니다. 와, 정말 감격인데요. 제가 이 우리말 법화경을 처음에 시작한 이유는 이런 독송이 한 기도법인 줄 알고 독송을 시작했지만 저에 대한 인내심과 끈기에 대한 테스트도 좀 있었어요. 주변에서 저는 되게 변덕이 심하고 한 가지를 꾸준히 못하는 애라는 인식을 가진 사람들도 있는데 그 인식을 타파하고 싶었거든요. 이 법화경을 28장까지 제가 몇 개월에 걸쳐서 결국엔 독송을 완수했다는 이 자체로 큰 성취감이 생기네요. <laughs> 그리고 제가 느끼는 바 사실은 오늘 또 기쁜 소식이 있는데 그 기쁜 소식이 완수가 되고 더불어서 더 좋은 소식이 되었을 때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발설을 하면 안 되는 거라서 모든 일이 있잖아요. 그렇죠? 생각지도 못한 좋은 일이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보현보살 권발품을 저녁 늦게 좀 읽으려고 했는데 좋은 일이 생기는 이 징조가 있어가지고 빨리 읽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오후에 읽었습니다. 이제 첫 번째 독송 완료되었으니까 이제 두 번째는 뜻에 대해서 공부도 좀 하면서 독송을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첫 번째 우리말 법화경 이 독송 한 부분을 이제 줄지어서 이제 듣고 싶어 하시는 분이 계셔서 오늘 자료를 최근 자료로 올리고 8월 1일부터는 1장부터 편하게 들으실 수 있게 순서를 바꿔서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편하게 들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읽지 않고 듣기만 해도 다 공덕은 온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법화경 독송을 할 때도 정말 대충 하지 않았어요. 정말 기도한다는 마음으로 한자 한자 읽고 마음의 정성을 다 쏟았기 때문에 제가 독송한 것만 들으셔도 여러분들 충분히 복 받으실 수 있어요. <laughs> 제가 그렇게 기원을 할 거니까요. <laughs> 아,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7월 31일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기대되는 8월을 여러분 함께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laughs> 네, 여기까지 우리말 법화경, 묘법연화경 전권을 완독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과정 속에서 재미가 없을 수도 있지만 관심 가져주시고 그 사이사이에 응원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혹시라도 1장부터 28장까지 전체 다 들으신 분 있으면 저한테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인스타그램 DM을 보내주시거나 이메일을 보내주세요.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법화경에 관심 있는 지인 두 분에게는 제가 선물로 드렸거든요. 또한 이 경전을 아는 분들께 적어도 3권 이상씩 법보시로 선물하시어 가정마다 무량 복덕 받으시길 빕니다. 네, 이렇게 돼 있어요.
제가 이제 첫 번째 1독송을 했으니까요. 이때 3명께 선물을 하는 게 목표였으니 정말 정직하게 독송을 1장부터 28장까지 제대로 들으신 분이 있다면 저에게 댓글이나 메일이나 인스타 DM으로 연락주세요. 제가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뿌듯합니다. 여러분들 7월 마무리 잘 하시고요. 우리 내일 환희로운 8월을 다 함께 맞이하기로 해요. 자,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평화와 일체 중생의 행복을 위하여. 네, 고맙습니다. 안녕.